도내 사회복지시설이 싱그러운 녹색 숲으로 바뀝니다. 충남도가 도내 사회복지법인 등을 대상으로 소외시설 녹색공간 조성사업 신청을 받는데요. 녹색사업단이 추진하는 이 사업은 사회복지시설 내 숲을 조성, 생활환경을 개선하고 입소자의 정서적 안정을 돕는 것은 물론 사회복지시설을 지역 문화공간으로 바꾸기 위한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사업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녹색사업단 홈페이지를 참조하거나 도산림녹지과 및 시군 산림부서로 문의하면 되는데요. 오는 16일까지 해당 지역 시군을 통해 도에 신청하면 도가 순위심사를 거쳐 녹색사업단에 응모하는 방식입니다. 충남도는 지난 2010년부터 2012년 소외시설 녹색공간 조성사업을 통해 9억 1천만 원을 투입, 7개 시설의 녹색의 숲 조성을 마쳤는데요. 올해는 8개 시설에 6억 4천만 원을 투입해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때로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데요. 진초록 녹색 숲에서 더 많은 도민들이 미래를 꿈꾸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